친구들, 아자함 시간이에요. 모두 저처럼 조는 사람은 없죠? 예배에 집중해 볼까요? 아빠 기도해 주세요. 제 목소리가 신나진 않지만 그래도 신나게 찬양할까요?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내 눈을 열어주소서. 주의 참된 가치 보도록 내 앞에 계신 주님과 비할 곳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아낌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남김없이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주님의 주신 보석 같은 말씀을 들을 시간입니다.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렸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회개하고 여러분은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죄는 용서받을 것이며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뿐만 아니라 먼 곳에 떨어져 사는 사람들, 즉 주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베드로는 이 밖에도 다른 여러 말로 그들에게 호소하고 이 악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고 권하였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날 믿은 사람의 수는 3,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으며 서로 교제하고 빵을 나누어 먹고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사도들을 통해 많은 기적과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다 함께 모여 모든 물건을 공동으로 사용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재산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뜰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돌아가며 함께 모여 기쁘고 순수한 마음으로 식사를 같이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였으며 모든 사람에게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늘어나게 하셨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들을 시간이에요. 졸지 말아요. 저는 졸은 거 아니에요.
샬롬! 아자함으로 예배하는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 주일로 예배드렸습니다. 오늘 모두 기쁘고 즐거운 하루가 되었나요? 매일 매주가 어린이 주일처럼 신나고 재밌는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아자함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도 그런 생각을 아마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어린아이들을 존귀하게 여기고 또 소중한 존재라고 여긴 것은 역사적으로 그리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존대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8장 13절과 같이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 아이들은 어른에게 있어서 인정받는 존재가 아니었고 성경의 인원계수에도 들어가지 않는 존재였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처럼 순수하고 또 자신을 낮출 수 있는 자만이 하늘나라에서 가장 높은 자라고 표현해 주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아이들을 귀하게 여겨주신 것이죠. 이런 예수님을 당시의 유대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친구들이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또 하늘로 올려 가셨습니다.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 승천의 모습까지 모두 직접 보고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예수님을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그 사실을 왜곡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 하나님이 예수님을 구주와 그리스도로 삼으신 것을 깨달은 자들은 그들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업신여겼기 때문에 신성모독으로 크게 죄를 범하였다는 것을 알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참 하나님임을 믿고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큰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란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깨닫고 진심으로 뉘우치며 돌이켜서 마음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처참하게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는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다수의 대중들도 흥분에 쌓여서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고 여겼습니다. 예수님을 비난하던 다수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을 선포하시고 병자들을 낫게 하시고 하늘나라를 선포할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을 쫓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랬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강도들과 나란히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맞이하자 예수님 편에서 변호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이 살아나셨을 때 진짜 예수님이 하나님이었구나 하고 깨달은 사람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다면 자신들이 내뱉은 말과 행동이 하나님께 얼마나 죄악된 행동이었는가 알 수 있었기 때문이죠. 나의 큰 잘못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그리고 그 행위로 인해서 심판을 받아야 한다면 어느 누가 떳떳하게 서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이 묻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 방법은 자신이 철저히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달았을 때 돌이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함으로 자신이 철저히 죄인임을 인식하고 자신의 죄된 마음과 행동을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친구들 가운데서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을 수시로 한 적 있지 않나요? 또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허락 없이 가져다 쓰거나 아니면 공공장소에서 규칙을 어기고 제 마음대로 행동한 적이 있진 않습니까? 또는 친구와 시비가 붙어서 싸움을 곧잘 하기도 합니다. 이런 외적으로 드러난 죄뿐만 아니라 마음속으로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끊임없이 비교하고 그릇된 생각을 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 죄를 돌이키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세례를 받으십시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며 우리에게 약속한 것이 있는데 그 약속은 바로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왜 성령이 선물일까요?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을 더 잘 알도록 알려주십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선과 악을 분별하여 용기 없던 자에게는 불의에 맞서는 용기를 주시고 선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증거할 수 있는 담대함도 주십니다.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자들은 성령으로 변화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른 친구들과 나눠 갖기가 쉽습니까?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줄 수 있나요? 본전 생각이 날 법도 합니다. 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을 주기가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임하시면 그렇게 어렵다고 여겼던 것들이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에 성경이 이해가 되고 성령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회개가 일어나면 놀라운 성령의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자함을 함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마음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믿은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요 우리의 구주임을 명명백백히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친구들에게 증거하고 예수님 믿어봐 너무 좋아 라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안에 회개의 심령과 또 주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세례를 통해 주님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아자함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아자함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 죄된 인간들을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구원받게 하시고 이제는 성령의 세례를 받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또 성령의 힘을 얻어 주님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드리게 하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음 내용을 나눠볼까요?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칠 거예요. 또박또박 정성껏 기도드려요.